건설기술진흥법 상 정밀안전 점검 대상에 대해 답하세요. 건설기술진흥법상 안전점검 종류로는 자체점검, 정기점검, 정밀점검, 초기점검, 공사재개 전 점검이 있습니다. 자체점검은 공종별 시공상태와 안전성을 매일매일 점검하는 것이고, 정기점검은 가설시설의 안전성, 시공상태, 공사장 주변 안전 등을 안전관리계획서에 따라서 실시하며, 정밀점검은 정기점검 결과 결함이 발견되어 조치가 필요한 경우로서 물리적 결함, 기능적 결함을 분석하여 그에 따른 대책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초기점검은 건설공사 준공 전에 실시하는 점검으로 유지관리를 위한 중점관리 사항을 도출하며, 공사 재개 전 점검은 1년 이상 중단된 공사 재개 시 실시하는 안전점검입니다. 이 중 정밀점검은 정기점검 실시 후 발견된 물리적 결함, 기능적 결함을 분석하여 조치, 대책을 마련하는 것인데, 건진법상 구체적 정밀점검 대상이 되는 것은 1. 구조물의 균열, 비틀림 발생 시 2. 화재로 인한 콘크리트 탄산화로 내력 손상 시 3. 적설하중으로 붕괴 위험 시 4. 발파, 굴착으로 붕괴 위험 시 정밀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